와, 멋있다. 나도 저렇게 치고 싶은데. 후, 다시. 아, 어려워. 난 역시 안 되나 봐. 연주가 어려워? 그럼 너한테 맞는 악보를 코드스튜에서 검색해봐. 코드스튜? 코드스튜는 너에게 딱 맞는 수준의 악보를 제공해주고 실력에 따라 난이도를 조절하면서 끝까지 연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야. 그래, 나도 할 수 있다. 아자! 어때? 참 쉽지? 코드스튜 악보로 막히지 말고 끝까지 연주해봐. 빠르고 쉽게 곡을 완성하는 방법. 코드스튜.